상어와의 목숨 건 결투, 붉은 바다의 괴물 듀공 사냥, 해저에 잠든 황금 보물선까지 바닷속에 이런 일들이 진짜로 있었다고요? 여러분을 지금 믿을 수 없는 해저 세계로 데려갑니다.
오늘 우리가 향한 곳은 인도 남쪽에 있는 실론섬 근처의 진주어장이에요. 우린 노틸러스호에서 보트를 타고 나와 만나름한 진주어장에 도착했어요. 잠수복을 갖춰 입고 바다 해저는 조용하고 몽환적이었어요. 산처럼 쌓인 진주조개들 사이로 햇빛이 스며들자 진주들이 반짝이며 마치 꿈속 같은 풍경을 만들어냈어요. 그때 네모 선장이 우리를 한 해저 동굴로 이끌었어요. 그 안에는 선장이 직접 기르고 있다는 이 미터 크기의 거대한 진주조개가 있었죠. 선장은 조심스럽게 조개를 열어 코코넛만한 크기의 어마어마한 진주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감탄 속에서 동굴을 나온 우리는 다시 진주어장 쪽으로 돌아가던 중 네모 선장이 갑자기 멈춰서서 한 곳을 가리켰습니다. 저 멀리 인도인 잠수부 한 명이 조개 몇 개라도 건지려는 듯 작은 배 밑에서 돌에 밧줄을 묶어 두 발 사이에 끼운 채 바다로 몸을 던졌어요. 그는 돌의 무게에 끌려 순식간에 오 미터 아래 바닥까지 내려갔고 무릎을 꿇은 채 숨을 참고 조개를 가방에 담기 시작했죠. 장비라고는 돌과 밧줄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삼십 초 남짓. 그 짧은 시간 안에 조개를 모으고 다시 올라와야 했습니다. 그리고는 또 내려가고 그 일을 수십 번이나 반복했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상황은 갑자기 달라졌습니다. 저 멀리서 거대한 상어 한 마리가 그 잠수부를 향해 빠르게 돌진하고 있었어요. 잠수부는 몸을 틀어 간신히 상어의 이빨을 피했지만 상어 꼬리에 가슴을 세게 얻어맞고 바닥에 나뒹굴고 말았죠. 그 순간 선장 네모가 망설임 없이 몸을 날렸습니다. 한 손엔 단검, 다른 한 손에는 상어를 꿰뚫을 듯한 결연한 눈빛. 잠수복 때문에 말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의 결심은 눈빛만으로도 전해졌어요. 상어가 선장을 향해 돌진했고 선장은 오른손으로 상어의 지느러미를 움켜쥔 뒤 단검을 수차례 깊숙이 찔러 넣었죠. 상어는 거칠게 몸부림쳤고 그 움직임에 주변 바다가 요동쳤어요. 피가 번지며 시야가 붉게 물들고 우린 그 소용돌이에 휘말릴 뻔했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네드랜드가 나타났어요. 거대한 작살을 들고 주저없이 뛰어든 네드. 상어의 등 뒤를 노려 퍽!
작살이 상어의 몸을 관통하며 깊숙이 꽂혔고 상어는 마지막으로 크게 몸을 뒤틀더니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어요.
모든 것이 끝났을 때 네모 선장은 쓰러진 잠수부를 조심스럽게 안고 급히 어부의 배로 돌아갔어요.
다행히도 잠수부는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 눈빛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과 감사가 담겨 있었죠. 바닷속에는 여전히 눈부신 보물이 있지만 동시에 숨막히는 공포도 함께 존재하고 있었어요. 보트로 돌아온 네모 선장은 무거운 구리 헬멧을 벗고 네드랜드를 향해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드 씨, 고맙소. 아닙니다, 선장님. 예전 신세를 갚은 것뿐입니다. 에이브램 링컨호에서 바닷속에 빠졌던 저를 선장님이 구해주셨잖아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 네모 선장은 사람도 사랑할 줄 아는 분이라는 걸요.
세상을 피해 바다로 숨은 분이 결국 한 사람을 위해 자신을 던지시다니 정말 감동적입니다. 박사, 그 인도인은 억압받는 나라의 백성이요. 나 역시 그런 나라에서 온 사람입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도 그 사실은 변하지 않을 거요.
노틸러스호는 오만만을 지나 이제 페르시아만 입구를 향해 항해하고 있었어요.
결국 유럽으로 나갈 길은 없단 얘기죠? 혹시 선장이 희망봉을 돌아서 대서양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아무리 바다가 멋져도 갇힌 곳에선 행복할 수 없어요.
그 말을 남긴 네드는 천천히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며칠 뒤 노틸러스호가 홍해를 지나던 어느 날 네모 선장은 놀라운 말을 꺼냈습니다.
모레쯤이면 우리는 지중해에 있을 겁니다. 지중해요? 하지만 노틸러스호가 가려면 아프리카 대륙을 돌아야 하잖아요. 땅 위를 달릴 수는 없고요. 땅 아래로 가면 됩니다. 땅 아래요? 수에즈 아래엔 아라비아 터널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찾아낸 지하 통로죠. 모래 때문에 무너질 위험은 없나요? 지하 오십 미터 아래는 단단한 지층이라 안전합니다.
노틸러스호는 잔잔한 바다 위를 조용히 미끄러지듯 항해하며 수에즈 지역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햇살은 따사롭고 바람은 살랑살랑 불어오고
갑판 위는
그야말로 평화로운 풍경이었죠.
쉿!
갑자기 네드가 소리쳤어요.
움직인다! 물속으로 들어갔어! 제기랄, 저 동물 뭐야? 꼬리가 고래처럼 갈라지지도 않았고 지느러미는 마치 잘린 사람 팔 같아. 인어예요. 진짜 인어예요. 아니야, 인어가 아니야. 저건 듀공이라는 아주 희귀한 바다 동물이야. 이전은 홍해 근처에서만 간신히 볼 수 있을 정도로 귀하다고. 듀공, 포유강, 일자궁류, 바다소목, 척추동물문.
오, 교수님! 저런 녀석은 평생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데요.
그때 조용히 다가온 네모 선장이 말을 걸었어요.
손에 작살이 있었다면 지금쯤 던지고 싶어서 손이 근질거리겠죠? 두말하면 잔소리죠. 좋소. 그럼 오늘 하루는 당신의 본업인 어부로 돌아가 보시오. 고래 명단에 하나를 더 추가해보는 겁니다. 좋다마다요. 단, 저 동물을 놓쳐선 안 됩니다. 당신을 위하는 말이요. 공격하면 위험한가요? 그럴 수도 있어. 듀공은 위협을 느끼면 되돌아와 보트를 뒤엎는 경우도 있지. 하지만 랜드씨라면 괜찮을 겁니다. 무엇보다 듀공 고기는 아주 특별하거든요. 아, 미각까지 황홀하게 한다 이거군요. 그렇소. 말레이에선 왕족만 먹을 수 있는 고기지. 그래서 사람들은 듀공을 집요하게 사냥했어요. 결국 지금은 매너티처럼 거의 멸종 직전이지. 그렇다면 혹시 저 녀석이 마지막 듀공이라면 과학을 위해서라도 살려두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마도 그렇겠지. 하지만 요리를 위해선 사냥이 먼저야.
곧 사냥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네드는 듀공의 덩치에 맞서기 위해 길이 칠 미터가 넘는 특대형 작살, 튼튼한 밧줄과 부표용 통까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 시도.
쉿!
작살이 허공을 갈랐지만 듀공은 미끄러지듯 사라졌습니다.
제기를 놈을 놓쳐버렸어. 아니야, 상처를 입었어. 피가 흘러. 하지만 작살이 제대로 박히진 않았군. 내 작살, 내 작살이었는데.
하지만 포기는 없었습니다. 듀공은 한 시간가량 도망쳤고 마침내 다시 모습을 드러냈어요. 그리고 이번엔 녀석이 먼저 보트를 향해 돌진해왔습니다.
이번엔 끝이다.
네드는 눈빛을 번쩍이며 정확히 심장을 노려 작살을 던졌고
명중! 거대한 듀공은 한번 크게 몸부림치더니 곧 조용히 바닷속에 가라앉았습니다. 그 무게는 무려 오천 킬로그램. 윈치를 동원해 겨우겨우 노틸러스호
노틸러스호 갑판 위로 끌어올릴 수 있었죠.
그리고 잠시 뒤 솜씨 좋은 요리사가 구워낸 듀공 고기가 식탁에 올랐습니다. 쇠고기보다 부드럽고 송아지 고기보다 담백한 진한 맛.
오, 이 고기야말로 바다의 선물이군요.
다음 날, 우리는 듀공 사냥의 여운도 잊은 채 홍해에서 아라비아 터널을 통해 단 이십 분 만에 지중해로 넘어왔습니다.
여긴 유럽 근처예요. 지금이 탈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탈출엔 관심 없습니다. 고향에 돌아가도 기다릴 사람도 없고 그저 주인님을 따를 뿐입니다.
콩세유가 반대하는 건 아니었고 네드는 신이 나서 내게 말했어요.
좋습니다, 교수님. 콩세유는 없는 셈치고 우리끼리 탈출 계획을 짜보죠.
하지만 노틸러스호는 유럽 해안에서 한참 떨어진 깊은 바다에 머물렀고 결국 탈출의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노틸러스호는 크레타 섬을 향해 조용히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누군가 물속을 오르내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처음엔 조난자라고 생각해 깜짝 놀랐지만 네모 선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그는 유명한 잠수부 니콜라스요.
그는 손짓으로 선장과 신호를 주고받더니 곧 물속으로 사라졌어요.
잠시 후 네모 선장은 움직임 속의 움직임이라는 문구가 적힌 궤짝을 꺼내더니 그 안에 금괴를 하나씩 조심스레 담았습니다. 그리고는 뚜껑에 그리스어로 주소를 적은 후 선원들을 불렀죠. 궤짝은 곧 보트에 실렸고 선원들은 어딘가로 향해 바다 위로 사라졌습니다. 두 시간쯤 지났을까요? 선원들은 빈 보트로 돌아왔고 노틸러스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조용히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 오후, 갑자기 숨막힐 듯한 더운 열기가 밀려왔어요.
기온이 사십이 도군요. 지금 우리는 끓는 바닷속을 지나고 있어.
철판 문을 열자 바깥은 수증기로 자욱했고 물은 정말로 부글부글 끓고 있었어요. 유리창을 손으로 만졌더니 화상을 입을 만큼 뜨거웠죠.
선장님, 여기는 도대체 어디죠? 산토리니 근처 지중해 해저 화산지대요.
태평양에서는 산호가 섬을 만들고 지중해에선 화산이 섬을 만든다. 정말 놀라운 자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지중해에서 보낸 사십팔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어요. 노틸러스호는 그리스 해역을 지나 지브롤터 해협을 조용히 건넜죠. 시칠리아 섬과 튀니지 해안 사이, 메시나 해협 근처의 해저는 유난히도 신기했어요. 갑자기 솟아오른 해저 지형을 보면 혹시 예전에 이곳이 육지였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였죠. 지중해는 태평양보다 훨씬 작지만 파도는 더 거세고 날씨도 훨씬 변덕스럽습니다. 그리고 바다 위에 떠다니는 부서진 배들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이십 년 전 실종된 아틀라스호도 이 근처 어딘가 가라앉아 있는 건 아닐까. 그러던 중 정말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잠깐, 아주 잠깐 헤라클레스 신전의 폐허가 모습을 드러낸 거예요. 고대 신전을 떠받치던 섬이 바다에 가라앉았다는 전설. 그게 정말이었던 걸까요? 지중해는 작지만 수천 년의 역사와 전설을 품고 있는 아주 깊고 놀라운 바다였습니다. 지중해를 지나온 노틸러스호는 포르투갈 해안을 따라 북쪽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오후 대서양 한가운데 스페인 해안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 위였죠. 그때 저는 네드랜드의 탈출 계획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바다가 꽤 거칠던데 위험하지 않을까?
하지만 네드는 단호했어요.
오늘 밤 아홉 시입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의 신비를 직접 보고 나서 대서양의 신비는 끝내 알아내지 못한 채 떠나야 한다니 꿀 같은 꿈을 꾸다 갑자기 깨어난 듯한 허탈함이 밀려왔어요. 저는 우리가 무사히 상륙하는 상상도 해보고 차라리 이 계획이 취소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들었지만 제 욕심 때문에 동료들의 자유와 미래를 망칠 순 없었죠. 게다가 네모 선장이 내일이라도 우리를 다시 육지와 멀리 떨어진 바다로 데려갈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결국 저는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조용히 서재 근처에서 네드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숨죽이며 귀를 기울이고 있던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 돌아보니 그 자리에 선장이 조용히 서 있었어요.
프랑스와 스페인의 역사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네? 천칠백이 년 프랑스의 왕 루이 십사 세는 자신의 손자인 앙주 공작을 스페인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펠리페 오 세지요. 하지만 이걸 반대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영국, 네덜란드, 오스트리아는 헤이그 동맹이라는 걸 만들어 프랑스와 스페인에 맞섰습니다. 당시 스페인과 프랑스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실려오는 보물을 무사히 본국으로 들여와야 했어요. 그래서 프랑스의 샤트르노 제독에게 무려 이십삼 척의 군함을 맡겼습니다. 원래 도착지는 스페인의 카디스였지만 갑자기 비고만으로 바뀌었지요. 이 일로 카디스 상인들이 강하게 반발했고 왕은 보물의 하역을 금지시켰습니다. 그 틈을 노려 영국 함대가 공격을 해왔습니다. 전세가 불리해지자 샤트르노 제독은 선택했지요. 배에 불을 질러 모든 보물을 바닷속에 가라앉힌 겁니다. 지금 우리가 떠있는 이곳, 바로 그 비고만입니다. 전설 속 보물선이 잠든 바다요.
그가 저를 거실로 이끌었을 때 창밖 바닷속은 전기빛빛으로 환하게 밝혀져 있었어요. 그 아래 잠수복을 입은 선원들이 금과 은, 보석이 가득 담긴 상자를 옮기고 있었죠. 모래 위엔 반짝이는 보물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어요.
이 수많은 재물, 정말 잘 나눠졌다면 가난에 허덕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 보물은 그들에게 영원히 닿을 수 없는 있으나 마나한 것일 뿐이니까요. 있으나 마나한 것이라고요? 당신은 내가 이 보물을 헛되이 모은다고 생각합니까? 나는 세상에 억압받는 이들, 고통받는 이들, 복수를 바라는 사람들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외면했지만 나는 그들을 기억하고 돕고 있어요.
다음 날 아침, 탈출은 실패로 끝나고 풀이 죽은 네드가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어제는 운이 아니었지. 선장이 자기만의 보물 창고에 다녀온 걸지도 몰라. 도대체 왜 그 시간에 멈췄는지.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오늘 밤 아홉 시 다시 시도할 겁니다. 기필코 탈출하고 말 거예요.
깊은 바다 아래 잊힌 도시 Atlantis의 폐허가 드러나고 오백 미터 넘는 화산 분화구는 거대한 해저 탄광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진짜 모험은 지금부터입니다. 남극의 얼음 아래 정체불명의 그림자, 그리고 괴물 오징어와의 사투.
마지막 탈출, 노르웨이 앞바다, 폭풍 속 소용돌이 마엘스트롬으로 빨려들다. 끝을 알 수 없는 항해, 그 마지막 이야기, 해저 이만리 사 편 곧 공개됩니다.